자, 간단하게 설치해 주려고 합니다. 원래 물놀이는 햇빛 없이 차분하게 이렇게 진행됩니다. 물 받고 있는 중입니다. 보통 행사가 끝나면 전기 내리면 이렇게 그냥 주저앉고, 이 자연 개방을 하게 되면은 요 정도까지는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죠. 보통 이제 물 벽을 이렇게 허물면, 허물면 내려가죠. 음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전기를 가지고 이걸 흡착을 해서 바람을 빼야 돼요. 자, 이렇게 흡착으로 바람을 빼면은 이 압축이 됩니다. 압축이 돼서 한번 뒤집으면 되죠. 자, 완전 흡착이 됐으면 이제 양쪽 끝을 잡고 한번 갔다 와야 돼요. 그래서 물을, 안에 물을 다 빼야죠. 자, 정리가 끝나면 이제 밴딩을 해서 잘 싣는 거죠. 자, 슬라이드는, 슬라이드는 텐트처럼 똘똘똘 마는 겁니다. 지금 힘들어서 쉬고 있는 중. 자, 이제 밴딩된 걸 한번 담아 봅시다. 여기서 이제 보통 분들이 너무 고생을 하는데 저는 윈치를 달아서 잘 쓸 수가 있죠. 자, 깔끔하게 정리하고 돌아갑니다.